그 뭐지? 그 뭐야. 맹매 같은 애 있으면 보는데 맹매 같은 애 없잖아.
어, 밴 못했다. 소매기. 소매기가 다 해야 되는데 다음 사람이 하는 줄 알고 안 했나 보네요.
아니면은 얘기하다가 못했을 수도 있죠.
<laughs>
아니야. 소메이가 다음 사람 하는 줄 알고 안 해. 백 퍼센트.
소매공 되게 오랜만에 하지 않아요?
지금 일 픽이 다 해야 되는데.
그래.
그러니까 소매기가 랭을 안 하니까 지금 밴 픽 이걸 모르는 것 같아요.
오랜만에 하지. 그러니까. 응, 몰라.
왜 롤챔스만 보셔서 롤챔스인 줄 알 거야 지금. 아, 이거 은근 알바봉 저격 밴인데.
음, 근데 이렇게 되면 드래븐
같이 해야죠.
밴하고, 어.
같이 밴해야죠. 저격 밴해야죠.
그리고 지금 세 개 다 썼으니까 쓰레쉬 안 가져가면 알바몽 쓰레쉬로 서포트할 수도 있죠.
아, 알바봉 쓰레쉬예요?
쓰레쉬 잘해요, 잘해.
아, 그래요?
응. 요새 쓰레쉬 티어가 높으니까 쓰레쉬 서포트 하시는 분들은 다 연습하더라고요.
응. 그래서 좋아.
그렇게 티어가 높은 게 솔랭에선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
음, 케이틀린. 드레이븐 있는데 케이틀린을 했네.
아, 요새 요새 케이틀린 저기 일 티어죠. 거의 원딜 가십니다 지금.
아, 라면 맛있네.
하지, 하지만 비료라는 거.
아, 그렇죠. 파일럿의 차이니깐요.
응.
아, 바루스 좋아요.
아, 소매가 어제 바로 연습하던데.
하지만 소맥이라는 거.
아, 뭐 양대 라이벌 아닙니까? 비료 대 소매공, 소매공 대 비료.
그래, 그래, 그래.
딴지 전통의 원딜 라이벌.
응, 그렇지, 그렇지.
내가 너보단 낫다. 아, 알바봉, 알리스타.
알리스타.
이거 알리스타 그 동물농장 알리스타 졸, 종치는 거 진짜 멘탈 터트리기 좋습니다.
응.
<laughs> 아, 장난 아니던데요, 젖소 알리스타 그거.
살인데 졌어, 알리스타. 그거도 라인 리듬 맞춰 통통통통 두드린다니까.
아, 그 전신 공격 정말 대단하던데. 아, 정글을 드레이븐.
갈리오 일 티어죠.
아, 럼블. 럼블도 지금 top에서 거의 뭐.
응.
아, 근데 자크를 안 하시네. 지금 자크 짱인데.
다크 짱이지. 다크 좋지.
아, 자크 지금 사기예요, 사기. Q가 진짜.
사기, 또 사기.
저
지금 그 민소
지금, 야, 근데, 아니, 아니, 잠깐만. 우리 지금 방송 소리 안 나는 것 같은데?
방송 소리 안 난다고요?
그래, 원래 이거 배경음악 나오잖아. 딩딩딩 안 나오잖아. 안 나오냐?
아, 제가 꺼놔서 그래요. 이거 켜드려야 되나?
음악, 음악 껐어요, 음악.
그래. 아니, 네가 딴지 나오는 그걸 그냥 딴지 나오는 음악을 그걸 꺼야지. 게임 끄 끄면 안 돼. 사람 안 들려.
아니, 아니, 제가 이거 드래프트 할 때 음악을 다 꺼놓거든요, 보통. 소리를 아예.
드래프트 음악도 꺼지나?
예, 이거 설정할 수 있어요.
네, 어쨌든 간에
아, 어쨌든 네가 끈 게 아니고 어쨌든 그 드래프트만 안 나오겠다는 거니까 게임 소리 나오겠, 나온다는 거네.
예, 게임 소리 나와요.
그럼 상관없어.
혹시나 그래도 다른 사람들 약간 걱정, 걱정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소리 나오게 한번 해봐라.
이거 지금,
지금, 지금 여기서 조절 되나? 위에 설정 누르면 될 것 같은데.
어,
어, 되네.
아, 지금 켰어요. 안 나오신다 그래서. 저는 이거 음악 소리랑 이런 거 다 끄고 해가지고.
음.
어쨌든 간에 지금 윈소 친구가 지금 프로팀 감독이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그때 물어보니까 럼블이 지금 그 패치되고 나서 원래 기존에 럼블 잘하시던 분들은 좀 힘들다고는 하는데 딜 자체가 높아져가 뭐 원래 일 티어에서 갓 티어로 올라갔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렇죠.
아, 근데 여기는 뭐, 오피챔 필요 없습니다. 손에 익어야죠.
지금 이거는 잘 못하시는 분들한테 더 패치가 좋아가지고 깜짝 딜에 깜짝 딜에 죽지.
아, 그렇죠. 열 관리하긴 더 좋아졌죠. 나서스?
나서스는 좀
나서스 이거 미든가요, 설마? <laughs>
설마 곰프릭스가 아마 미드 갈 거야.
설마?
곰프릭스가.
근데, 아, 아, 그럼, 아, 럼블 정글일 수도 있겠구나.
음, 나서스기 때문에 럼블 정글이지.
나롱이 정글 하시니까.
어, 뭐. 응.
에,
근데 나서스 정글 할 수도 있어.
에이, 설마야.
나서스 정글도 한 번씩 해.
형님, 지서스랑 틀립니다, 좀.
지서, 지서스는 정글 안 한다. <laughs> 지서스 정글 안 가.
아, 모르가나 정글 했어. 어, 일 렙 쉴드 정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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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쩔 수 없었다.
에, 자, 이제 막픽, 고몽, 미드, 미드 픽, 어, 제드?
안 합니다, 저거. 할 줄 몰라요.
할 줄 모르는 것 같은데.
<laughs> 괜히 올려놓은 거예요. 그냥 한번 올려놓은 거예요, 저거. 근데 갈리오라서 에이디챔이 필요하긴 한데, 쟤들, 글쎄요.
그냥 원래 저게, 저게 우리 복, 복한테 단련된 거라서 저렇게 올려놓는 게,
아, 차라리 탈론이 낫지 않나?
탈론이 훨씬 낫지.
아, 제이스. 아, 제이스 나쁘지 않죠.
네, 제이스는 안 하고.
음.
큐이를 할, 아, 제이스.
야, 이제,